칭찬은 왜 해야 되느냐? 칭찬을 하고 나서 그 뒤에 시너지를 얻기 위해서 칭찬을 하면 좋습니다. 내가 저 사람을 머럭할 일이 좀 있는데 그냥 머럭하면 안 들어요. 거부 반응을 탁 일으킨다. 근데 내가 머럭할 일이 있으면 지금 머럭하지 말고 좋은 점을 갖다가 조금 칭찬을 많이 해. 그래, 칭찬을 정확하게 십 퍼센트를 하고 나서 요만큼 십 퍼센트를 딱 하고 머럭하는 거는 삼십 퍼센트만 딱 하십시오. 내가 지적을 해줄 게 있다면 정확하게 그냥 지적하지 마라. 그러면 저 사람이 거부 반응을 일으킨다. 내가 머럭할 일이 있다면 정확하게 십 퍼센트를 칭찬하고 삼 퍼센트를 지적을 하라. 그럼 소화가 딱 됩니다. 어. 정확하게 소화가 돼. 근데 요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넘어갔다. 거부 반응이 나요. 오 퍼센트 넘어가면 더 거부 반응 나고. 이게 상대를 존중해주지 않고 지적을 해주는 법은 너가 독약을 퍼붓는 것이다. 다시 돌아옵니다. 내가 얻어맞아. 상대를 존중하고 상대 좋은 점도 이렇게 이렇게 만져서 그거부터 풀어놓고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조금 지적해 줄 일. 아, 이런 거를 절대 삼 대 칠의 함수를 넘지 말아요. 안 좋은 말을 해주는 것은 삼, 좋은 말을 해주는 것은 이 십을 채우는 칠. 아, 요래만 되면 하나 무리가 없습니다. 대인관계에도 무리가 없고 상대 교류하는 데도 무리가 없고. 이렇게 삼에서 조금 작을수록 좋습니다. 십을 한 것 같아도 십을 안 했을 수가 많습니다. 평범한 이 중생들은. 그러니까 내가 요거 한 십 했다고 생각을 하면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를 충고를 하는 겁니다. 아, 그러면 싹싹 소화가 돼갖고 일들이 잘 풀려. 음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칭찬은 하면은 금방 지진다 이렇게 하는데, 어, 금방 지집니다. 아, 그렇게 칭찬은 그냥 칭찬하고 마는 법은 안 됩니다. 칭찬을 했다면 문제점의 지적도 조금은 해줘야 됩니다. 그렇게 해야 합리가 맞습니다. 그 나는 저 우리 도반님들 이렇게, 아, 이렇게 잘 해줄 때는 조금 있으면 한 대 들어온대 요거 딱 생각하면 됩니다. 아, 아, 잘 해주잖아요. 그러니까 그럼 조금 있으면, 어, 당신이 그, 예, 조금 안 좋은 점도 지적을 합니다. 잘해줘가지고 지적을 좀 해야 함께 거부 반응이 하나도 없이 그걸 달게 받아가지고 자기가 약으로 쓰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병을 고치는 거거든. 어, 우리는 지금 잘못된 버릇이 병입니다. 병이 다른 거 아니에요. 잘못된 버릇이 내 병을 만드는 것이지. 어, 그걸 치료를 해야 됩니다. 그럼 딴 병은 저절로 다 나서.
내가 잘못된 습관들이 내 병을 만들고 있는 걸 모르는 거라. 어. 잘못된 게 있다면 그걸 빨리 고쳐야만 내 어려움, 아픔, 병 모든 것이 치료가 됩니다. 그걸 안 고치면 치료가 안 돼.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그 이제 뭐 칭찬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원리를 조금 알아야 됩니다. 아, 그러니까 무조건 막 칭찬하라 하니까 뭐 칭찬만 많이 하고 나면 그 사람이 시건방지지 가지고 내 위에 기 올라타. 정확하게 어느 정도 이래 하고 나면 쪼매난 걸 같이 다루어내야 돼. 아, 그래 제자리에 딱 돌아와 이게. 아, 그 이해돼요?